이런 애들, 예? 이런 애들 이렇게 이렇게 된 집 많아요. 하, 난방 설비에는 지금도 있을 겁니다. 지금도. 왜냐면 보일러 교체를 이천십육 년도에 했는데 이런 게 붙어 있는 걸 제가 종종 봤거든요. 예, 이건 조금 마인드가 좀 안 된 사람이죠. 예, 보일러에 이런 거 쓰는 거 아닙니다. 이런 거 버려야 돼요. 아니 뭐 그냥 자동으로 켜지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난방배관 세관할 때요, 녹물이 막 많이 나온 집이 있습니다. 막 시뻘겋게 나와요. 근데 그런 집은 주로 기름 보일러가 설치되었던지 아니면 기름 보일러였는데 뭐 가스 보일러로 바뀐 집이었던지. 근데 이게 보일러가 바뀔 때 보일러를 바꾸면서 세관을 했으면 괜찮은데, 아, 빌라나 연립 같은데 좀 오래된 데 가보면 그런 집 많습니다. 근데 거기서 세관도 안 하고 그냥 바꿨는데 그것도 모자라, 그저, 그것도 모자라서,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제가 여기다 껴놨거든요. 이 보일러 난방배관, 난방수가 그 순환하는 난방배관 있잖아요. 이 라인에, 자, 보시면 여기 지금 밸브가 있는 이 부분이 이제 급수, 찬물 올라가는 부분이고요. 이건 가스관, 여기가 이제 온수, 온수로 내려가는 부분이고요. 난방은 이쪽 끝에요. 근데 가보면 여기 지금 시-, 시뻘겋잖아요. 얘도, 그죠? 가보면 여기 지금 이 부품 있죠. 자, 이건 철이에요. 철. 녹이 잘 서는 겁니다. 가스 라인에는 이런 걸 써도 상관이 없어요. 이런 거 쓰고요. 근데 이 가정용 보일러에다가 이런 철을 써버리면은 진짜 다른 거 하나도 없이 요거 하나 붙어 있다고 요거, 요거 하나가 얼마나 이 녹물을 발생시키냐면요. 어, 다른데 뭐 아무 이상도 없어. 이거 하나 달았다고 해서 녹물이 진짜 끝이 없이 나옵니다. 끝이 없이. 그리고 이 내부가 부식되면서 여기가 막히죠. 예, 막힙니다. 점점 점점. 근데 옛날에 시공했던 어떤 그런 그 걸 보일러를 보면 다 저거예요. 저거. 저거고, 보시면 음, 여기 있다.
분배기에도 여기는 잘 꼈다고 치고요. 여기는 여기는 뭐 그냥 이 주름관으로 그럼 다 좋아요. 아, 잘했는데 분배기를 바꾸면서 여기에 이제 저 철이 들어간 거예요. 철이. 하여튼 보일러는 이렇게 그냥 다 잘 해놨어요. 여기 뭐 녹물 생길 게 하나도 없어요 이제. 근데 보시면 요 그 분배기에 요렇게, 예? 요렇게 철부품을 달아놓죠. 이 철부품이 그렇죠, 싸죠. 싸기는 싼데요. 그 얼마 차이 난다고 이거를, 예? 이거를 낍니다. 이거를. 그러면 진짜 거짓말 같이 요 부품 하나 때문에 이 부품이 달린 그 댁에서는 방바닥 밑에 그냥 물이 뻘겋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대단합니다. 이게, 이게 부식이. 예, 이게 부식이 대단하고요. 그리고 이 안에가 점점점 녹슬면서 그 녹이 막 벗겨지고 떨어지고 하면서 여기 안에가 막혀요. 딱딱하게. 예, 그런 현상이 좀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만약에 그런 거 있어요. 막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일러 난방 라인부터 난방 라인, 난방 두 개잖아요. 난방 배관이 이렇게 양쪽에 있는가 하면 이렇게 두 개 나란히 있는 데가 있는데, 난방 배관을 한번 쭉 따라가서 아파트라면 뭐 따라갈 수 없겠죠. 이렇게 땅바닥으로 묻혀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근데 그러면은 저걸 보시면 돼요. 그 싱크대 열어서 밑에 분배기를 보시면, 자, 딱 보시면 아파트는 어, 이런 것도 안 들어갈 거예요. 아마 여기가 동이던지 아니면 여기 자체가 신주던지 아니면 에이콘이던지 그런 집은 녹물이 거의 없습니다. 녹물이 거의 없고요. 아니요, 거의가 아니고 없는 집이 많아요. 그냥 물을 난방수를 빼내도 그냥 맑아요, 물이. 예, 그런 집이 많고요. 단 근데 하, 아파트라도 지은 지 오래돼서, 오래돼 갖고 어떤 난방시설이 바뀐 그런 집들은요, 예, 녹, 저기 녹물이 심하고요. 이제 그거는 뭐냐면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난방시설이 바뀌, 바뀌었을 때 하다못해 보일러를 바꿔도, 가스보일러에서 그냥 기존 가스보일러를 바꿔도 물은 맑, 맑지만 그래도 뭐 혹시라도 이 물에서 생겨나는 석회 때문에 그런 이물질을 좀 빼내고 뭐 그런 이유로 난방수를 교체를 하죠. 근데 그 옛날 설비 막 이런 쇠설비 있다가 철설비 일반 있다가 이제 새 가스보일러로 난방 설비가 바뀌었는데 또 난방 라, 방, 난방 라인의 그 물을 교체가 안 된 집, 그런 집이 엄청 많아요. 이런 철부속 안 써요, 절대로. 그래서 물을 이렇게 막 난방 청소라고 하시면서 막 해주세요 그러면 뭐 충분히 설명을 드려도 하고, 하고 싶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물을 밀어내면 실망하시죠. 왜냐, 티비나 인터넷에서 막 물 밀어냈더니 물이 시커먼데 우리 집도 그럴까봐 의뢰했더니 깨끗한 물만 나오고 이런 집이 좀 있죠. 그러니까 안 해도 된다고 그 말씀을 드려도 아, 그렇게 하십니다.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해드려야죠. 근데 라인을 쭉 따라가 보셔가지고 이런 진짜 이런 철부품이 하나라도 있으면요, 이렇게 하나라도 있잖아요. 분배기 있던 보일러에 있던 이게 하나라도 있으면 그 흔히 말하는 배관 청소, 난방수를 싹 교체를 하고요. 얘를 바꿔줘야 돼요. 난방수 교체하고 이걸 다시 끼면 또 이 녹물이 엄청나요. 그래서 얘를 빼고, 자, 보시면, 자, 똑같이 생긴 것 같지만 이건 철이고요, 이건 스텐이에요. 틀리죠? 네, 요거는 스텐입니다. 스텐. 녹이 안 슬어요. 얘는 지금 보셨죠? 지금 녹이 이미 좀 닳았던 거지만 이거 보세요. 이게 제가 빼온 거예요. 보일러 설치하러 갔다가 이게 껴있길래 제가 갈아드린 거라고요. 이게 뭡니까 이게? 여기서 지금 이 부식 가루들이 떨어져 나가면서 보일러로 이제 환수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 필터가 있지만 여기, 여기 필터가 있습니다. 아니, 빼볼까요 필터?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지금 필터 보시면 녹물로 이 이런 그 부식된 애들이 여기를, 여기 지금 메쉬가 촘촘하지 않아요. 보시면 한 제가 볼 때는 한 이 밀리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필터야? 여기 지금 이물질 걸린 애들은 다행히 지금 큰 애들인데 이거보다 작은 애들은 다 통과합니다. 통과. 이 필터를 통과한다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다 걸른 게 아니에요. 이게 어디로 들어가느냐?
이미 녹물이 올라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갈색으로 쭉 있죠, 물이. 여기도 지금 여기 물탱크 지금 밤색 거의 뭐 갈색이잖아요. 녹물이 들어간 겁니다, 이미. 여기 밑에 찌꺼기도 많아요, 지금. 녹물이 그냥 돈 거예요. 계속 도는 겁니다. 녹물이 돌아도 난방은 돼요. 근데 이게 물이 깨끗한 물을 이게 데워, 데펴 주는 거하고 이 쇳가루들이 많은 상태에서 이 보일러가 어, 여기서 데펴주는 거는 차이가 많이 나요. 왜냐면 물만 데펴야 되는데 그래 효율이 좋은데 이, 이 관 안에 있는 녹물이나 쇳가루들이 그 열을 빼앗죠. 그러다 보면 열, 이 효율이 굉장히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물만 있어야 되는데 그 녹물 자체도 그렇지만 녹물만 있는 게 아니죠. 그 녹, 부식된 쇳가루들이 같이 도는 거예요. 그러면 뭐 효율도 좋지 않지만 이런 데 보시면 여기 지금 삼방밸브 이렇게 지나서 막 가잖아요. 삼방밸브, 그러니까 요 온수 열교환기는 난방수 이 더러운 물과 요 새로 올라온 찬물이 여기서 섞이지는 않지만 섞이지 않아요.
왜 이러는 걸까요?
이거 제가 이거 올린 게 있거든요. 잘라서 한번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온수를 쓰면 여기 보시면 여기 삼방밸브잖아요. 그래서 방향이 하나, 둘, 셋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제 난방을 하다가 난방을 하면 이거잖아요. 펌프가 돌아서 물을 쭉 보내서 여기서 이제 여기 불이 연소실이죠. 여기서 가열을 해서 뜨거워진 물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여기 내려와서 난방이라고 지금 인식이 되고 있잖아요. 저 우리 그 룸콘으로 난방을 놨을 때 그러면 삼방밸브가 여기를 열어요. 여기를 이 밑-, 밑에 여기를 닫고, 여기 온수입니다. 온수. 여기를 열으면 밑에 바로 이제 내려가겠죠. 이게, 공, 이게 공급관이에요. 그래서 이게 집 전체를 돌고 이쪽 환수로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똑같아요. 이거 순환 계속 반복이에요. 이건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물을 온수를 켰어요. 수전에서. 그러면 삼방밸브가 요 밑에를 닫아요. 예. 그리고 여기를 엽니다. 여기. 여기를 여는데 이 온수 열교환기에는 이게 지금 그 순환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아까 난방은 이렇게 돌려서 물이 여기서 뜨거워져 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서 밑으로 그래서 다시 방으로 내려갔잖아요. 근데 온수를 키면요, 자동으로 이 삼방 밸브가 이 난방 쪽을 닫아버려요. 그리고 온수를 열죠. 온수. 여기로 순환이 돼요. 여기. 여기로. 이 빨간 이 뜨거운 물이 여기로 순환이 됩니다. 이렇게. 네? 순환했다가 다시 올라가서 끓이고 내려와서 여기서 이게 이제 온수 열교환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다시 여기서 돌았다가 나와서 올라와서 끓이고, 요 반복입니다. 반복. 그러면 뜨거운 물은 어떻게 만들어지겠어요? 뜨거운 물은 우리가 쓰는 온수, 여기서 직접적으로 끓이는 게 아니고요. 난방수가 여기서 드-, 그 데워져서 뜨거운 물이 지금 돌잖아요. 그죠? 뜨거운 물이 돌잖아요. 이렇게. 잘 보시면 여기가 한 칸이, 한 칸, 칸, 칸 돼 있죠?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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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이 내부가 막 벌집 구조예요. 그래서 한쪽은 이 회전하는 이 난방수가 그대로 순환을 하고 있고요. 그 바로 사이에 이 급수, 찬물이 곧 격벽 사이를 흐르면서 여기서 물이, 물이, 그러니까 뜨거운 물이 물을 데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사이를 서로 돌고 있는, 돌면서 데펴진 그 물이 요렇게 내려가서 여기 온수로 나가는 겁니다. 온수로. 이해하셨죠? 이거 설명은 영상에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영상이 뭐 육백 개가 넘, 넘다 보니까 뭐 저도 그, 이 뭘 했는지 모를 때가 있고, 그리고 이제 보시는 분들도 이제 그걸 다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같은 내용도 가끔씩 올릴 수밖에 없는데, 자, 말씀드린 대로 이거 철부속 이거, 이것 때문에 그 녹물 도는 거 얘기하다가 이제 여기까지 넘어갔거든요.
지금 뭐 하는 걸까요?
자, 일단 중요한 건 이런 철부속은요, 이 절대로 이게 물에 쓰면 안 됩니다. 근데 가스관에는 써도 돼요. 이런 거는 가스관에는 써도 되고요. 자, 아까 이제 요거 말씀드리던 거 더 드릴게요. 난방과 온수의 원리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지 말라.
겨울에 우리가
하지 마, 이 개새끼야!
차라리 아, 이런 거 쓰느니요. 예?
플라스틱 쓰면 되거든요. 예? 이것도 십 년도 넘게 써요. 십 년도. 이것도 얼마나 좋아요. 이거 깨지지도 않고 물도 안 새고. 여기다 그냥 이렇게 달아도 되거든요. 아니 이거 이게 이걸 하면 튼튼하다고 할까요? 아니죠. 아니 가정에 있는 그 삼 킬로그램 수압에서 튼튼하면 뭐 얼마나 튼튼해야 될까요? 예? 이런 건 녹 쓰는 거잖아요. 이거, 이거는 미꾸라지예요, 미꾸라지. 이거 한 마리가 흙탕물을 일으키는 뭐 그런 겁니다.
뭔 개소리야!
이런 거는 아우, 이런 거 다른 거 아니에요. 만약에 신규업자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뭐 본인도 모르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다시 가셔서 조치를 해 드리세요. 예, 이거는 안 됩니다. 절대로 쓰면 안 돼요. 이거는 음, 저건 버립니다. 이런 거 고물통에 버리고요. 최소 이런 스, 스텐을 쓰시던지, 뭐 그때그때 다르잖아요. 비철금속 값은 지금은 동이 가장 비싼데 뭐 모르게 모르죠. 또 스텐 값이 오를지. 스텐이 비싸면 이런 신주를 하던지, 예? 아니면 사출로 하면 되잖아요. 복합. 이게, 이게 난 왜 이거 갖다가 욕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얼마나 간편하고 이게 내구성이 나쁘지도 않아요. 이게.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예를 들어서요, 이거 하나에 이만 원인데 얘는 천 원이다? 아니에요. 차이 별로 안 나요. 예, 차이 별로 안 납니다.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요.
자식이.
다 떠나서 아까 제가 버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게 난방 라인에 있는지 그것만 확인해 보시고, 있으면 저 난방을 가동 중이든 아니면 보일러가 멈춰 있던 이 그 보일러 전원만 끄지 않는다면 온수는 계속 나와요. 그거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온수는 계속 나온다. 굳이 룸콘에서 뭐 온수 목욕 누르고 계실 필요가 없고요. 보일러 전원만 켜져 있다면 난방 안 되고, 그래도 누수감지기가 물 흐름을 감지해서 연소를 시켜요. 그래서 온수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온수가 어, 사용되어지는 거, 그리고 이거 쓰레기 같은 거죠. 이 쓰레기, 네, 요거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릴 거예요.
너 도라이 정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